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단백 건강 식재료 부죽으로 만드는 맛있는 볶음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미지근한 물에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불려주고요. 말린 목이버섯 한 줌도 물에 불려주세요. 물에 불린 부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양파 반 개는 얇게 채 썰어주고 고추는 반으로 갈라 어서 썰어 준비합니다. 불린 목이버섯은 끓는 소금물에 데쳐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고 다진 마늘도 미리 준비해주고 새송이버섯이나 표고버섯 등 다른 버섯도 준비해주세요. 기름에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낸 뒤 양파를 넣고 소금 조금 넣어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고 불린 부죽과 매콤한 고추 넣어주고 목이버섯, 표고버섯, 새송이버섯 등 다양한 버섯을 추가해 함께 넣어 볶아줍니다. 간장, 소금, 후추, 설탕 약간으로 간을 맞추며 입맛에 맞게 고르게 볶아주세요. 부죽은 말린 두부 껍질로 두유를 끓이거나 가열할 때 표면에 생기는 얇은 막을 걷어낸 후 이를 말려 만든 것인데요. 정말 고단백 식품이고 건강에도 정말 좋은 식재료랍니다.